우리 교회는 지난 주일 창립 39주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지난 39년 동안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셔서 전 세계에 선교사를 파송하고 또 수많은 교회들이 개척되고 사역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가운데 교회가 건강하게 성령 충만한 가운데 잘 성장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바로 미래입니다. 미래에도 우리 은혜교회는 계속 새로워져야 되고 더 뜨거운 교회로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끊임없는 위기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역에 세워진 이 유형의 지역교회는 마치 나무가 심어졌을 때 이 나무가 자라가면서 비바람을 맞는 것처럼 교회도 끊임없는 시험을 당하게 돼 있습니다. 그 시험을 당할 때 내적으로 타락의 문제가 있어요. 내적으로 다툼과 갈등과 이 분열의 역사가 있기도 합니다. 또 외적으로는 핍박을 받기도 하고 이단 사설에 이 침투 공격을 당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수많은 공격을 받으면서 이 교회는 존재하고 있는 거지요. 특별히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 많은 위기를 교회들이 겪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교회는 모든 역경을 극복하고 이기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승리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더 새롭고 더 뜨겁게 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지금까지 이렇게 신앙생활 해오면서 결단코 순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끊임없는 영적인 싸움을 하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말할 수 없는 시험을 여러 가지 형태로 당하면서 삽니다. 근데 그 시험을 잘 극복하고 정말 날마다 우리의 신앙은 새로워지고 더 뜨거운 신앙으로 타올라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열매 맺는 신앙생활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이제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의 불세례를 받게 됐죠. 베드로가 나가서 말씀을 전했을 때 3,000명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3장에 보면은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던 사람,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기도해 줬을 때 일어나 걷고 뛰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려고 몰려왔습니다. 예루살렘에 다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4장에 보면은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 믿기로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는 급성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엄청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였지만 반면에 강력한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와 요한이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를 맞기도 하고 그리고 수많은 그런 시험과 어려움을 겪게 됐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교회의 존폐 위기에 놓이게 되어지는 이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쓰임받는 교회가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점에 우리 교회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이 더 새로워지고 더 뜨겁게 믿는 그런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날마다 새로워져야 됩니다. 교회는 더 뜨겁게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교회는 어떻게 다시 신앙이 새롭고 뜨겁게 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잘 들으시고 정말 이 팬데믹이 끝나고 난 후에 바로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세워질 것이냐, 이 팬데믹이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은 어떠한 모습으로 세워져야 될 것이냐, 더 새로워져야 되고 더 뜨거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첫째, 계속 주의 말씀을 전파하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바로 성령 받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되는데, 예수님을 전할 때 세상이 기뻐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이 분명히 복음 good news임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싫어했던 것처럼 복음 전하는 너희를 미워하게 될 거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 우리와 우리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 주님께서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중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대표격이 되는 이 베드로와 요한이 잡혀서 핍박을 당하고 협박을 당하면 절대 예수 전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때 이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오늘 이 19절로 20절 말씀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와 요한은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어요. 내가 어찌 너희들이 전하지 말라고 그래서 전하지 않겠냐 이거예요. 보고 들은 것을 어찌 말하지 않을 수 있냐는 것입니다. 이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정면 돌파해서 복음을 전하겠다고 그렇게 과감하게 말씀을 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탄 마귀는 복음 전하는 걸 제일 싫어합니다. 교회가 이 세상에 구제도 해야 돼요. 선한 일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절대로 뭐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예수만 전하면 정말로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4장 2절에 보면 백성을 가르침과 예수를 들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는 도전함을 싫어하여. 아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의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가장 싫어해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이 마귀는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천국 백성이 되니까 어떻게든지 이 마귀는 복음을 듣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옥 자식으로 끌고 가려고 계속해서 복음만은 전하지 말라는 거예요. 복음만은 전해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 성도들이 전도하면 세상은 온통 핍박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가장 싫어하는 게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에 엄청난 부흥도 일어났지만 이루 말할 수 없는 핍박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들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절대 위축되지 않았어요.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이런 핍박을 없애달라고 기도한 게 아니에요. 29절로 30절 말씀 보면 이런 핍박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담대하게 기도하는 것은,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아감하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시며. 담대히 하나님 말씀 전하게 해달라고, 오히려 더 이런 상황 속에서 굴복하지 않고 이 복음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예루살렘 교회가 이 핍박을 못 이기고 핍박 때문에 위축돼서 그들이 사역을 중단하고 그리고 다 그냥 비밀리에 모이고 그리고 복음 전하는 것이 중단됐다면 이 교회는 병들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역사에서 사라졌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 전하는 일만큼은 중단하면 안 돼요. 어떤 어려움과 어떤 상황이 있어도, 어떤 고통스러운 일이 있어도 복음 전하는 거, 이 일만큼은 중단되면 안 돼요. 복음 전하는 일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셔서 우리의 심령이 더 새로워지고 우리가 더 뜨겁게 주님을 섬기고 더 하나님 앞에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복음 전하는 사명을 주신 겁니다. 이 복음 전할 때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 안 믿는 사람 만나서 전도해 보세요. 그럴 때 우리 심령이 막 새로워지지 않습니다. 그냥 너무 기도도 안 되고 신앙생활 제대로 잘 안 되는데, 그때 예수 안 믿는 사람 만나서 주님을 증거할 때 우리 마음이 어떻습니까? 뜨거워지는 걸 느끼지 않습니까?
무디 목사님은 성령 받으면 능력 받고 분명히 이 전도하게 되는데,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하면, 나는 전도하지 않으면 죄를 짓는 것 같아서 잠이 오지 않는. 그래서 어느 날 아예 한 사람도 전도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때 자다가 벌떡 일어나서 밤거리에 나가서 한 사람이라도 만나서 전도했다는 것입니다. 그 심령에 불이 있는 거예요. 전도하지 않으면은 정말 잠을 자지 않겠다고 하는 만큼 그렇게 복음 전하려고 하는 그 심령에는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 보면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예루살렘 교회는, 초대교회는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를 가르치는 것과 전도하는 것을 쉬지 않았어요. 사도 바울도 디모데후서 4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우리가 말씀 전하는 것, 복음 전하는 것만큼은 어느 때든지 때를 가리지 아니하고 수시로 할 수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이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심령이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 정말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전도하는 것, 선교하는 것, 복음 전하는 것, 내가 혹시라도 몸이 아파서, 혹시라도 내 사업의 어려움 때문에, 혹시라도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힘들어서 중단하려고 한다면 절대 중단하면 안 됩니다. 포기하면 안 돼요. 이것만큼은 생명과도 같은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와, 이 심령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이렇게 핍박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내가 어찌 보고 들은 걸 전하지 않을 수 없냐고 그렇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때 우리 주님이 이 사도들과 함께 하셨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39년 동안 우리 교회에 정말 이 선교하면서 어찌 순탄했겠습니까? 이루 말할 수 없는 많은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있었지만은 복음 전하는 것만큼은 포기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명이기 때문에 순종해서 이 일을 위해서 헌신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더 뜨겁게 성장시켜 주시고 부흥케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담대하게 믿음으로 해야 할 일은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계속 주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진 것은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세워졌습니다. 그러면 성령님은 어떻게 임하셨습니까? 제자들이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 시작은 성도들의 기도로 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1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도들이 해야 될 것, 바로 기도하는 것. 이 기도만큼은 중단되면 안 돼요. 멈춰지면 안 돼요. 여러분, 교회는 기도로 시작됐고 기도로 충만해졌어요. 만일 기도의 불이 꺼진다면 교회 생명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항상 기도의 불이 타야 하는 거예요. 기도가 항상 있어야 되면, 기도의 불이 꺼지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 자신이 교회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다른 것은 좀 못해도 기도하는 것만큼은 절대로 밀리면 안 돼요. 내 상황이, 내 환경이, 내 여건이 기도할 수 없는 여건, 기도할 수 없는 그런 힘든 상황이라 하더라도 이것만큼은 포기하면 안 된다니까요. 사방은 막혀도 하늘은 열려 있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계속 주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심령이 새로워지고 더 뜨겁게 주를 섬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절대 이 기도의 불이 꺼지면 안 돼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교회는 기도의 불이 계속 타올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 다른 어떤 것들은 조금 부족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회복돼야 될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 예. 기도 문이 막히고 기도줄 놓치고 기도의 분량이 줄어들고 있는 성도가 있다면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기도줄 잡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성도는 사는 거예요. 예수님 보십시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1장 35절 보면 새벽 오히려 미명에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새벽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철야 기도하셨어요. 마태복음 4장 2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지라 금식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4절 보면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예수님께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셨으면 이 땀방울이 핏방울 되기까지 이렇게 기도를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이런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이유는 뭐예요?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돼요. 그래야 늘 심령이 새로워질 수 있어요. 더 뜨겁게 정말 신앙생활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 기도의 불이 꺼지는 그 순간부터 그 교회는 이제 이 사탄 마귀가 사로잡고 그리고 아무 일도 못하는 거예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더 기도로 충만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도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영적 전투에서 이길 수 있으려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에베소서 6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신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아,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것을 더더욱 느끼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은사도 많이 받고 능력도 많이 받은 사도 바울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보세요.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일수록 더 기도에 대해서 갈급해집니다.
늘 기도를 해도 부족하게 느껴져요. 그렇게 기도를 해도 더 해야 될 텐데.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기도할 자리부터 찾습니다. 그리고 하루의 일과의 첫 시간을 기도로 먼저 하나님 앞에 떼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좀 더 기도 더 해야 될 텐데. 시도 때도 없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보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멈춰서 안 되는 거, 중단해서 안 되는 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만큼은 우리 성도들이 놓치면 안 돼요. 세상 없어도 나는 기도하는 거, 기도하는 시간, 이 시간만큼은 내가 중단할 수 없다. 그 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고 더 뜨거운 신앙생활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가운데서 위대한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계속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32절 말씀 보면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그렇게 엄청난 핍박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계속 전도하고 계속 기도하면서 교회가 성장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교회가 계속 새로워질 수 있는 길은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는, 근데 이 사랑을 나누는 거죠. 자기의 것을 자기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것을 나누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이 물질은 자기의 것에 대한 이 집착, 이 소욕이 얼마나 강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합니까? 그런데 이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가난한 이웃에게 또 이 사랑을 나누는 수단으로 이렇게 같이 나누면서 할 수 있다는 것은 바로 성령님이 역사해 주셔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은혜를 주시니까 계속 이 사랑을 전달하는 이런 관계가 이루어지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이 예루살렘 교회의 이 대표적인 인물이 바나바입니다. 이 바나바는 사도행전 4장 36절에 보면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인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 번역하면 권위자라 하니. 그러니까 원래 이 바나바의 이름은 요셉이에요. 근데 사도들이 별명을 붙여준 거예요. 바나바야 저 사람은. 그건 뭐냐면 이 권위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다 격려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37절에 보면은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래서 밭을 팔아가지고 그 판 돈을 가지고 와서, 아, 베드로 목사님, 이거 지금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어려운 사람이 있는데 거기 쓰시죠. 그렇게 하시죠. 그러면서 사도들에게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들이 그것을 가져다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이 교회의 예루살렘 교회가요, 예루살렘 지역에만 사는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는 당시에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왔다가 거기서 복음을 듣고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 받고서 그냥 예루살렘 교회에 머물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집을 떠났죠. 타향에서 정말 낯설은 곳에서 정말 은혜는 받아서 너무 좋은데 생활하기는 너무 힘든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다 나눠주는 거예요. 예. 얼마나 바나바가 그런 일을 많이 했으면 별명까지 붙여졌겠습니까? 바나바야 저 사람, 늘 격려하는 사람, 늘 자기 것으로 나눠주는 사람. 그러니까 사도들이 이 요셉에게 바나바라고 이름을 붙여줬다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정말 늘 마음이 새로워지고 늘 뜨겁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길은 내 것을 가지고 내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계속 나눌 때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으로 축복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바나바처럼 권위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기쁨을 누리고 그리고 감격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코이노니아, 이 사랑의 교제가 계속 아름답게 이루어질 때 우리 심령을 더 새로워질 수 있고, 어려운 가운데 더 어려운 사람들을 어려운 사람이 더 어려운 사람들을 섬길 때 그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더 풍족하게 부족함이 없도록 그런 은혜를 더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새로워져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날마다 새로워지고 더 뜨겁게 하나님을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중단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멈추지 아니해야 될 복음 전하는 것, 기도하는 것, 사랑을 나누는 것, 이것만큼은 우리 귀한 성도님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중단하지 마시고 더 열심히 더 복음 전하고 더 기도하고 더 사랑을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